교실이 어디지?
네가 딸기니?
우와, 눈부시게 예쁜 남자애다.
만나서 반가워. 이 학년 일 반 서로진이야.
이 학년? 그럼 동갑이네.
반도 같은 반이고 사이좋게 지내자는 뜻으로 여기 꽃다발.
우와, 고마워. 달콤한 냄새. 혹시 이 장미꽃 설탕으로 만든 거야?
맞아. 우리 집에서 재배하는 장미 로얄 하이네스가 아주 아름답게 피어난 모습이 떠오르길래 <laughs> 그걸 모델로 만들어 본 거야.
만들어? 이걸 직접?
물론이지.
대단해. 나하고 동갑이라면서.
딸기 넌 앙리 선생님의 추천을 받아 전학 왔다며? 대단하다.
아, 그런 거 아니야.
아니긴 천재 파티시의 안목은 틀림없을걸.
천재? 역시 앙리 선생님은 천재였구나.
손을 주시죠, 아가씨.
어, 아니야, 됐어. 나 같은 애한텐 그런 거 안 어울려.
그러지 말고 어서. 자.
정말 괜찮은데. 모두들 보고 싶어. <laughs> 딸기야.
딸기야. 자.
로진아. 어, 고마워. 우와, 학교 안에 이렇게 멋진 호수가 있다니.
우울할 때 종종 찾아오는 곳이야.
어, 로진이 너 같은 애도 우울할 때가 있어? 잠깐, 저 예사롭지 않은 자세는 설마 왕자병? 어? 어디선가 좋은 향기가 날아오고 있어. 굉장히 많이 맡아봤던 향기인데. 이게 뭐였더라?
궁금하면 이쪽으로 와봐.
우와, 예쁘다!
장미의 원종이야.
장미의 원종?
인위적인 품종 개량을 하지 않은 야생 장미란 뜻이야. 개량한 장미들처럼 세련되고 화려하진 않지만 꽃향기는 이게 최고야.
음, 진짜 향기로워.
에센스 오일이나 로즈 워터를 만들 땐 이런 장미의 원종으로 만들지.
우와, 장미 쪽도 잘하네. 역시 꽃꽂이 선생님 아들이야.
어?
아니, 이런 건 원예가인 아버지한테 배웠던 거야.
그래? 아버지가 원예 가셨구나. 어? 원예가랑 꽃꽂이 선생님? 혹시 너희 부모님이 만나게 되신 게
그래. 눈부신 오월의 장미 정원. 아름다운 장미꽃이 눈처럼 흩날리던 정원에서 두 분이 만나셨대. 그래서 내 이름을 장미의 로즈에서 따온 로진이라고 지으신 거야. 서로진.
두 분의 추억이 담긴 이름이구나.
어. 장미향은 우울함을 달래주고 새로운 힘을 불러일으켜. 자, 너도 와서 한번 맡아봐.
음. 음. 좋아! 힘이 마구마구 솟아났어! 지금 당장 가서 슈크림을 만드는 법을 복습할 거야!
기다려! 나도 도와줄게!
그러고 보니 로진이가 아까 도와준댔는데. 로진아, 나 하는 거 안 도와줘?
도와주고 있잖아.
대체 뭐 하는 건데?
어, 슈가 타는데?
어? 뭐? 안 돼! 으아, 뭐야, 잘만 구워주고 있잖아! 거짓말쟁이! 첫 번째 슈크림 완성! 음, 이제 나도 제법이지? 아, 뿌듯해. 어?
잠깐. 아직 마무리가 남았어.
어? 우와!
이제 진짜 완성?
우와!
딸기의 학교 생활이 장밋빛처럼 아름답길 바라며.
아름다워. 정말로 장미정원에 와 있는 것 같아. 우와! 고마워, 로진아.
<laughs> 보고 있어. 난 가서 뒷정리할게.
나도 같이 할게.
어깨너머로 배운다는 말 모르니?
어?
나중에 네가 어느 파티스리에 들어간다고 해도
파티스리? 제과점이란 뜻이야. 아,
아무도 자기 기술을 일일이 가르쳐주진 않아. 신입은 선배들의 기술을 어깨너머로 배워야만 해.
어, 그럼 비밀이겠네?
그냥 그렇던 거지. 여기는 학교잖아. 딸기는 예쁘니까 뭐든지 가르쳐줄게.
뭐야, 저런 건 완전 작업 멘트잖아.
설탕 종이를 자라기 위한 요령이 뭐냐면,
그러게.
딸기는 아직 보면 안 되지.
아, 내가 무슨 어린애인 줄 알아? 얘들아!
축하한다. 멋지게 합격했네.
이 정도야 당연히 통과해줘야지.
어, 아, 합격이다! 내가 문제를 다 맞췄구나. 전부 너희들 덕분이야.
이봐, 빨리 비키라니까. 비켜.
어, 딸기야! 괜찮아?
어, 어.
이런 기초 테스트 하나 통과했다고 날뛰는 꼴이라니. 어린애들이란.
뭐야?
사람을 밀치고 갔으면 사과부터 해야죠. 선배야말로 애보다 못한데요.
뭐라고? 이게 건방지게 어디 선배한테 감히!
이러지 마세요. 전 괜찮으니까. 네, 제발요.
스위트 왕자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야?
로진이가 불쌍하다. 맞아, 맞아.
뭐야, 저 인간.
괜찮아? 많이 놀랐지, 로진아.
<laughs> 못생긴 얼굴을 들이대서 조금. 잠깐만. 눈 좀 씻고.
자기 얼굴로?
자기 얼굴로?
아름다우니까.
아...
로진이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거나.
빨리 닦아. 감기 걸릴라.
어.
하도 안 돌아오길래 걱정돼서 와본 거야. 자,
어.
아주 소중한 거잖아.
아무리 소중해도 의미가 없어.
로진아.
일회전이 바로 내일인데 안 되는 일에만 매달릴 순 없잖아. 못 쓰는 건 깨끗이 포기해야지. 하긴 뭐 꼭 장미 케이크 아니라도.
어? 안 쓰면 말지, 버리긴 왜 버려! 너희 아빠가 널 위해서 구해주신 소중한 선물이잖아. 그렇게 귀한 로즈워터를 어떻게...
어, 어.
이걸로 케이크 만들고 싶다며 장미 케이크를 만들겠다고 아빠하고 약속을...
숙녀분을 울리다니 너답지 않은데?
어? 바보같이. 뭘 그렇게 네 일처럼 속상해.
속상해. 친구 너희 아빠한테 감사드려야겠다.
어?
로즈워터 덕분에 이렇게 멋진 케이크를 만들었으니까.
나한텐 네 덕분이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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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짓이야! 미, 미리 말해두겠지만 팀원끼리의 연애는 절대 금지야!
뭘 새삼스럽게. 그치, 딸기야?
그러게. 뺨에다 뽀뽀하는 정도는 얘한텐 가벼운 인사 수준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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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로진아?
날 도대체 뭘로 보고.
아...
실례합니다! 딸기야.
도아야, 로진아.
괜찮아? 계단에서 떨어졌다면서.
안 다쳤어?
멀쩡하답니다. 그냥 긁힌 거야. 이 정도 구르는 건 일상인걸.
그렇게나 자주 굴러 떨어져?
암튼 크게 안 다쳐서 다행.
딸기양, 저하고 한 곡 어떠신가요?
로진아, 저기 난 춤 못 추는데.
걱정하지 말고 나한테 맡겨. 그렇지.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아!
미안해. 이해가 안 된다. 그런 대마왕이 뭐가 좋다고.
딸기양의 이 시크한 점이 아주 매력적이라니까.
어쨌든 준결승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우리들끼리 어떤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면 좋을지 생각해보자고.
가온이만 믿고 가자는 거군.
걔가 성격도 나쁘고 말도 좀 못되게 하는 대마왕이지만 얼마나 노력하는데. 템퍼링 연습도 날마다 하고 다른 공부도 열심히 하고.
질투나는데?
어?
네가 그렇게 감쌀 필요 없어. 반대하려는 거 아니니까. 가온이랑 자주 싸우긴 하지만 그 녀석 실력은 잘 알아.
정말?
우리 둘은 같은 방을 쓰니까 맨날 옆에서 보는 걸. 가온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는지.
예, 딸기야. 넌 셋 중에서 누가 제일 좋으니?
어, 엄마는?
이 엄마한테만 살짝 얘기해봐. 어? 누구야? 로진이?
음.
그래, 로진이 괜찮지. 애가 어찌나 다정하고 신사적인지 여자의 평생 공주처럼 위할 것 같더라.
딸기야.
딸기야.
왜? 왜 너까지 따라서 오는 거야? 마음이 아파서요. 딸기가 안 됐어요.
예쁜 얼굴 엉망이 되겠다. 넌 웃는 얼굴이 훨씬 어울려.
뛰어다니느라 피곤할 텐데 일단 앉아.
으, 사람 엄청 많다. 너무 떨려. 딸기야, 어서 내려가. 뭐해? 서 있지만 말고 드레스를 보여줘야지.
틀렸어. 긴장해서 아무것도 안 들리나 봐.
보들보들 떨어요. 로진아.
긴장할 거 하나도 없어. 무도회 시간에 겨우 맞춰왔는데 즐겨봐야지.
저기 있다. 딸기. 말도 없이 사라져서 걱정시켜놓고 혼자 신나게 춤추고 있어.
저 사람은 앙리 선생님?
굉장히 잘 춘다. 파티시에로도 뛰어나다면서 춤 실력도 완전 프로급이야.
진짜로 왕자님과 공주님이 춤추는 것 같아. 그림 좋아해요.
우리들의 신데렐라를 멋대로 데려가다니 매너 없는 왕자님인데?